아, 백금.
예, 예, 예. 백금 지금 올랐다 그래가지고 팔로
백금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백금이 아니라 14K white gold입니다.
예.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근데 백금보다 14K가 훨씬 더 돈이 돼요.
아, 아, 돈 더 안 돼요?
백금은 예, 백금이 오히려 돈이 더 안 돼요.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네.
이거는 저기 다이아몬드 이거 찍은 거.
네네, 같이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건 다 14K고요. 요건 순금, 이것도 순금.
예, 예. 예.
마찬가지로 이쪽은 18K고요. <clears throat> 나머지는 순금입니다.
예, 예.
이 제품은 이제 18K가 없이 통짜로 돌아가는, 네, 통짜로 들어가는 제품이고요.
통짜, 예, 맞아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한번 볼게요.
예. 세 개.
하나는 우신거 3912고요. 3912 보시면 3912G에 SI2 등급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3부 다이아몬드 G에 SI2 같은 등급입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아, 다 3부대로 사셨어요.
예, 예, 예.
3912 GSI2 다 같은 등급이고요.
목걸이까지 다.
여기 이제 커플링에 여자 반지랑 남자 반지 그리고 목걸이에 다 이게 3부가 세팅되어 있는 건데 기계로 한번 일단 그 다이아몬드인지 아닌지 확인부터 할게요.
예, 예. 예, 예. 같은 거.
사장님은 진짜 금속상 같으시다. 뭔가 이 포스가 야, <laughs> 멋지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게이지가 이렇게 쭉 올라가면 여기 다이아라고 체크되어 있잖아요.
많이, 많이 없은 편이에요. 예.
올라가는 거 보시면 다 다이아 맞는 것 같고요.
맞아요.
아, 근데 끝날 때부터 다이아처럼 보였어요. 저희는 자주 보니까 다이아몬드인지 아닌지 그냥 눈으로 봐도 감이 딱 오거든요.
음. 아, 알죠.
네, 그래서 다 다이아 제품이고요.
예.
지금 이건 다이아가 물려져 있는 건데 정확한 중량 원래 뺏어 봐야 되지만 뭐 이렇게 제품이 많은 게 아니라서 그냥 이대로 그냥 실중량 재서 봐드릴게요.
음. 맞아요. 예. 네.
0.33돈. 순금은 요거랑 요건데 요건 좀 떼어봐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쪄도 돼요. 안 쓰니까.
네.
진짜 안 하는 사람들은 정말 안 하거든요.
진짜 안 해요. 자, 이렇게 18K 떼었고요.
예, 예.
요거 순금이에요.
네.
자, 순금만 먼저 17돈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순금에서 뗀 18K.
예, 예, 예. 음.
18K도 신기해요.
18K는 그냥 말 그대로 14K입니다. 0.4돈 나왔어요.
그래서,
500, 500, 195, 아니 95만원, 그래서 1095만원 되는 거고요.
예. 감사합니다. 빨리 끝났어요.
네. 이렇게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주식해서 큰 돈 버시길.
네. 꼭 주식으로 큰 돈 벌어서 이제 이번에 또 금투자로 오십시오. 네. 들어가십시오.
안녕하세요.